황해철 캐릭터가 유해진 배우가 연기하는 황해철 캐릭터하고 그다음에 그 류준열 배우가 연기한 이장하 캐릭터가 굉장히 형제처럼 지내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좀 둘이 닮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아, 지금 완벽하게 그러면 지금 조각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일단 캐스팅 원칙 세 가지는 <laughs> 두 분은 굉장히 막역한 사이로 나오기 때문에 닮았으면 좋겠다.
미안해.
아, 완벽합니다. 네.
형제로 나오진 않으니까 오해는 없으셨으면.
근데 왜 친한 사람들끼리 닮아가잖아요.
사실 그 택시 운전사에서도 예, 그때 같이 했을 때도 야, 어디서 봤다 했더니 너 누구랑 비슷하구나.
예. 함께 하셨잖아요. 예.
내 친척이랑 비슷하다.
그죠?
그런 게 있었었거든요.
대사가.
예.
예.
<laughs>
근데 그때보다 더 닮아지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같은 시간 오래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네 그런 거.
잠깐만요. 제 지금 시각에서 봤을 때는 조우진 씨도 닮으셨어요.
잘 섞죠.
아, 세 명의 그러고 보니까 공통점이 있네요.
예.
죄송합니다.
외커플이라는 거.
그렇죠.
아, 그렇죠.
굉장히 매력 있는
그래서 그런가 본데요.
네네네.
외꺼풀에 그리고 친근함 하면 이 세 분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정말 동네에서 늘 뵐 것 같은 정말 멋진 세 분입니다. 류준열 씨와 유해진 씨가 택시운전사에서 이미 만나셨죠.
아, 네네.
그죠? 그리고 류준열 씨와 조우진 씨가 돈에서 만나셨죠.
네네.
그렇게 되면 교집합이 류준열 씨거든요.
딱 교집합 역할을 제가 잘했나요? 교집합 역할을 제가.
잘했어. 공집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막내답게 그 현장을 진짜로 우스갯소리 꽤 잘해요.
아유, 유머 감각이 엄청나요.
예, 진짜 아니, 택시 운전사 때는 사실 몰랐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길게 하면서 되게 재밌게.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슬쩍 이렇게 뭐 하나 줘, 형님 이거 한번 써보셔.
싹.
그래서 뭐 이렇게 좀 앵겨도 주고 <laughs> 저희
왜냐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유머하면 또 우리 유해진 씨 아니겠습니까?
아, 제가 사실은 지금 오늘에서야 인정받는 것 같아서 이게 나중에 다시 뒤에서 다시 한번 제가 여쭤봐야 돼요.
여쭤볼 겁니까? 예.
이게 기자님들 앞이라서 이렇게 하신 건지. 왜냐면
예.
이제 대부분 이제 분위기를 선배님께서 이제 저뿐만 아니라 모든 독립군들을 이제 다 리드를 하시면서 거기서 굉장히 유머러스하게 하는데 저도 이제 하나 거들고 싶은 거예요.
늘 이끌어 주시죠. 예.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씩 툭툭 던지면 선배님 약간 이제 깜짝깜짝 놀라시는데 이제 그거를 내색을 안 하세요.
그죠.
어? 괜찮았어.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돼요.
그래서 아, 나도 분발해야 되겠다. 이렇게 많은 자극이 됐어요.
조우진 씨가 완전히 유해진 씨의 매력에 마성에 빠졌다고.
네, 이태호 회장님의 매력에 완전 빠졌죠, 저는. 제가 좀 취향이 아재 개그에 가깝나 봐요. 그런 아재 개그가 굉장히 업그레이드되고 입체화가 되면은 유해진 형님식의 개그가 되지 않을까.
예.
뭐 두 분 입담 나누는 거에 저는 그냥 리액션만 했었어요. 예, 뭐 예, 너무 재밌어가지고 네.
아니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스스로 준비해서 이렇게 하나씩 던지면 선배님 이제 대답이 있으시잖아요.
예?
좋았어. 너 이 자식? 뭐 이렇게 하면 네, 그러면은 이제 그리고 이제 쓱 떠나세요.
그걸 해내네? 예.
그러면은 그걸 다 듣고 있던 형이 하나를 또 던져요.
조진. 아, 가시고 나면?
네, 쓱 하면 야 준열아 이러면서 쓱 하나 던지면 그게 엄청 터지는 날이 있고 제가 이제 좀 많이 실망할 때가 있고 그 기복이 많이 이제 크신 <laughs> 형이어가지고 그런 거 가지고 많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많이 심하죠. 네.
네.
약간 거기 유머 학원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레벨이 있고. 예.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이 끈끈한 팀워크가 느껴지는 대답이었습니다. 짬뽕집에서 캐스팅 미팅을 하셨는데 원신연 감독님께서 당시를 기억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무 말 없이 묵묵히 짬뽕을 드셨던 유해진 씨를 보고 참전을 앞둔 군인 같았다. 근데 짬뽕을 드시면서 어떤 마음가짐이셨습니까?
아, 짬뽕이 참 맛있다. 뭐 이런 <laughs> 그런 생각.
전혀 감독님과는 다른 생각이네요. 자, 류준열 씨는 전 출연자 중에 제일 먼저 출연 의사를 밝히셨습니다. 이장하, 대체 어떤 캐릭터길래 그렇게 빨리 하신다 그러셨는지.
아, 제가 첫 번째예요?
네.
아, 그래요? 처음 듣습니다.
우리 그 원신연 감독님께서 류준열 씨를 보고 독립군 같은 게 아니라 독립군 그 자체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류준열과 이장하는 200%의 싱크로율이었다.
일단 기본적으로 사진을 찾아보면 똑같이 생긴 독립군들이 대부분입니다. 굉장히 많고요. 예, 굉장히 그 정말 예, 사진에서 걸어나온 듯한 그런 예, 굉장히 멋진 이미지였었고요.
느낌? 그렇죠.
장화는 이제 총을 굉장히 잘 쏘는 소총에 굉장히 능하고 또 그 동네에서 제일 발이 빠른 독립군 분대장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전투와 조국을 이렇게 위해서라면 이제 목숨도 아깝지 않게 또 이렇게 산을 뛰어다니고 또 그 앞서 3.1운동 때 그 친누이가 이제 3.1운동을 하면서 투옥되는 어떤 그런 사건까지 겪으면서 더욱더 이렇게 몸바쳐서 투쟁하는데 앞만 보고 달리는 정말 그런 인물을 맡았습니다.
네. 이번에 유해진 씨가 이 봉오동 전투를 통해서 최초의 셀프캠 액션을 도전하셨습니다. 이게 정말 듣기만 해도 쉽지가 않은 게 무거운 칼과 카메라를 든 채로 액션 연기를 하는 거잖아요. 어떠셨나요?
예, 뭐 이렇게 촬영하다 보니까 이제 감독님한테 이제 뭐 생동감이 좀 살려면은 혹시 제가 이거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하는 건 어떠냐.
본인의 아이디어였군요.
예, 그랬더니 이제 아니 그 뭐 감독님이 너무 좋다고 이렇게 받아주셔서, 예, 그래갖고 이제 한 손에는 칼을 들고 한 손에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예. 카메라를 들고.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게 이제 여러 번 들어가면은 좀 너무 흔들림이 많아가지고 그랬는데 뭐 적절하게 이렇게 편집에 쓰셨던 것 같더라고요. 네.
우리가 그 컷을, 그 씬을 만날 수 있을까요, 감독님?
네, 있습니다. 네, 이 봉오동 전투가 그 지금 현재 고등학생들이 배우는 그 한국사 교과서에 딱 7줄 나와 있어요. 7줄 나와 있는데 그 일본군들 유인해서 최초로 승리를 거둔 전투다. 7줄 나와 있는데 그것도 한 페이지 전체에 7줄이 아니라 한 페이지를 4단락으로 나눠서 딱 7줄이 나와 있어요. 카메라는 불행한 일들과 그들이 잊혀지는 것에 대한 무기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제 그런 걸 보면서 굉장히 부끄러웠어요. 저는 부끄러웠고, 아, 이들은 꼭 기억돼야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꼭 기억하자라고 다짐을 하면서 이 영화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관객분들이 영화를 보시고 판단해야 할 몫이라고 생각해요.
네.